네, 전남 화순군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한 화순 고인돌 축제가 지난 21일에 개막했죠. 이 개막식에는 4만여 명의 인파가 몰리면서 축제의 성공적인 시작을 알렸고, 다양한 봄꽃들이 관람객들의 발길을 이끌고 있습니다. 화순 고인돌 축제 현장에 박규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역민들이 예쁘게 만개한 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습니다. 행사장 중심에 마련된 공연장에선 밴드 공연이 한창입니다. 어린아이와 함께 나들이 나온 관람객들은 지나가던 발걸음을 멈춰 기념사진을 남겨봅니다. 지난 21일부터 전남 화순군에서 2023 화순 고인돌 축제가 개막한 겁니다.
이렇게 구경을 다 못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21일부터 한다고 해서 제가 원래 꽃을 좋아해서 산도 좋고 공기도 좋고 들도 좋고 아주 좋아요.
공기도 좋고.
전남 화순군은 우리나라에서 고인돌을 대표하는 지역으로 도곡면 효산리와 춘양면 대신리를 잇는 보검재 양쪽 계곡 일대에 596기의 고인돌이 밀집해 있기도 합니다. 2023 화순 고인돌 축제는 지난 21일부터 화순군 도곡면과 춘양면 일대에 걸쳐 있는 고인돌 유적지 일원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화순 고인돌 축제의 주제는 봄꽃과 함께 떠나는 시간여행. 봄꽃이 만발한 유적지 내에 다채로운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 주민들과 함께 축제 공연을 준비하고 선보였던 지역민도 오랜만에 진행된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 행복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활짝 핀 꽃을 구경하니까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 많이들 오셔서 구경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고인돌 축제 덕분에 저희들도 연습을 좀 더 많이 하고 오늘 잘하지는 못했지만은 마무리할 수 있어서 즐겁습니다. 넓은 땅에 꽃들이 많이 심어져 있고 또 역사 깊은 유적지에 많이들 놀러 오셔갖고 구경하시고 힐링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순군은 축제 기간 동안 도곡에서 춘양면으로 넘어가는 3km 구간에 탐방열차와 전기차를 임대해 유적지를 누비며 관람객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화순 고인돌 축제는 지난 3년간의 길었던 코로나 시대가 막을 내리고 맞이하는 첫 축제로 유채꽃과 아름다운 조형물, 다양한 공연과 프로그램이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화순군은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 증가 추세에 맞춰 축제장 피크닉존에 반려동물 놀이터를 운영하고 안전요원 2명을 상시 배치해 혹시 모를 안전문제 대비체계도 구축했습니다. 지난 21일 진행된 화순 고인돌 축제 개막식에는 4만여 명의 인파가 몰리며 성공적인 대회 시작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오는 30일까지 화순 고인돌 유적지 일원에서 펼쳐지는 2023 화순 고인돌 축제는 다양한 공연과 체험, 판매 부스 운영 등 46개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축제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CMB뉴스 박규태입니다.